안녕하세요. 첫 아이인 경우에는 성장앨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다들 하시죠. 보통 만삭 촬영을 삼십이 주 전후로 하니까 그걸 포함해서 다들 계약을 하시죠. 임신했을 때. 저도 만삭사진 포함해가지고 오십 일, 백 일, 돌 촬영까지 백십만 원에 촬영을 했어요. 혜은이가 촬영을 즐겁게 잘 따라와 주기도 했고 직원들도 친절했고 했어서 저는 되게 재밌게 촬영을 했어요. 근데 좀 아이러니하게도 둘째가 생긴다면 성장 앨범은 안 할 생각이에요. 그 이유가 절대 나쁘고 별로여서는 아니고요. 성장 앨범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되시는 분들이시라면 제가 성장 앨범의 장단점을 딱 정리해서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 구성의 대부분 만삭이랑 혹은 본네트 무료로 해가지고 그 외 촬영, 원본, 다양한 출력본에서 합산한 금액으로 계산을 하죠. 그리고 그 패키지 금액이 저의 경우는 십만 원의 계약금을 별도로 먼저 계약할 때 냈었고, 그 촬영 때마다 삼십만 원씩 세 번 분할 납부를 했었어요. 근데 다른 데도 많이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컨셉은 각 촬영마다 세 가지 전후였어요. 오십 일에는 두 가지, 돌 때는 네 가지 컨셉으로 찍었고요. 성장 앨범의 장점이라고 하면 아이 이쁜 모습을 때마다 남길 수 있다는 점, 다양한 사진 구성으로 가족들에게 모두 나눠줄 수 있다는 점, 특히 돌잔치 때 돌상에 올려놓는 사진이랑 초대장에 또 돌사진 보통 많이 보내시잖아요. 그런 때 뭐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겠고요. 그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성장 앨범이 좋았던 이유는 어린아이 데리고 외출하기가 어렵잖아요. 그 병원을 제외한 공식적인 외출 장소다 보니까 외출하는 기분도 들고 촬영 장소에서 아기 데리고 가서 옷 입히고 사진 찍고 하면서 가족들이 모두 즐거운 거예요. 그리고 낯선 환경에서 아이의 반응을 보는 것도 너무 귀엽고 그 모든 시작과 끝이 추억이 돼서 저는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성장 앨범의 단점이라고 하면 저렴한 것도 있겠지만 아기 사진이 워낙 또 성인에 비해서 난이도가 있으니까 비쌀 거고요. 아이 컨디션 따라서 사진 완성도가 달라지는데 애가 울거나 힘들어하는 거를 예측할 순 없으니까 촬영이 결국 안 되면 좀 기분이 유쾌하지 않죠. 그리고 또 내가 찍은 사진 더 예뻐, 뭔가 만족스럽진 않아. 근데 다시 찍어달라 그러기는 좀 애매하죠. 거기에 직원들까지 불친절해. 그러면 그 자체가 다 별로일 수 있고요. 저는 촬영을 성공적으로 잘했기 때문에 사실 제가 말씀드린 단점에 대해서는 제가 못 느껴본 부분인데, 제가 둘째는 안 하겠다고 했던 이유는 이거예요. 아이가 커가면서 굉장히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 돌 때까지가 가장 이쁘긴 하지만 돌이 지나고 나서 두 돌, 세 돌, 네 돌 계속 아이의 이쁜 사진은 차고 넘치거든요. 패키지 상품에다가 각종 액자, 달력, 냉장고 액자 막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 다 걸어놓기에는 많고 안 걸어놓자니 아이 사진 장롱에 보관해야 되고, 요즘은 아파트에 벽 많이 안 뚫으시잖아요. 여기도 돌사진 저기도 돌사진 컨셉이 아무리 달라도 딱 그때의 아이 사진만 집에 쭉 걸려있다 보니까 이게 저는 좀 별로였어요. 어릴 때는 뭔가 그때의 사진을 다 남겨놔야 될 것 같다는 부담이 있었는데 아이가 크고 나서 보니까 굳이 돌 때까지의 사진을 이렇게 많이 남겨놓을 필요는 없었겠구나 싶더라고요. 단 가족들이 좀 많으신 분들 있죠? 양쪽 부모님이나 그 친척들한테 드릴 분들이 많아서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추천을 해요. 어쨌든 제가 생각했던 성장 앨범의 큰 단점은 너무 같은 시기에 앨범이 너무 여러 개 작품으로 남겨져 있다는 거거든요. 대부분 구성들이 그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왜냐면 그런 같은 사진을 찍어가지고 액자나 그 다른 형태로 제작을 맡기는 거는 스튜디오에서도 어려운 일이 아닐 테니까 그걸로 이제 패키지의 금액을 점점 늘려나가는 방식일 거고, 세 살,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어, 이렇게 스무 살 때까지 해마다 똑같이 남겨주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돌까지 사진이 수두룩하게 쌓여 있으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정리해보자면 나는 성장 앨범에 돈이 아깝지 않다. 사진을 평소에 잘 못 찍어주는 편이다. 그리고 추억은 남기고 싶다. 너무 똥손이라서 아이 사진 망칠 것 같다. 그러면 찍으시면 되고요. 출산하면서 돈이 이래저래 좀 많이 드는 것 같은데 이것까지 꼭 찍어야 될까? 나도 사진 좀 잘 찍을 줄 아는데 그냥 내가 찍는 걸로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과감하게 저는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아기 사진은 사실 어떻게 찍어도 다 예쁘니까, 그리고 또 요즘은 작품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인터넷에 워낙 많아가지고 엄마가 조금만 노력하면 더 괜찮은 작품으로 만들 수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둘째가 생긴다면 성장 앨범은 안 하고 스튜디오에서 찍는 비용이 지인한테 물어보니까 한 오만 원에서 팔만 원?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스튜디오에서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때마다 찍어줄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성장 앨범 하시는 분들한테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자면, 스튜디오 가가지고 작가가 사진 찍어주잖아요. 근데 엄마 아빠도 사진을 엄청 열심히 찍어요. 근데 사진을 찍지 말고 동영상을 찍으세요. 그 동영상을 가로로 찍는 거는 나중에 제가 영상에서도 자주 얘기하지만 성장 동영상 엄마가 직접 만드세요 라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거기에 그 스튜디오 가로 동영상이 들어가면 되게 예쁘고요. 그리고 가로 동영상이든 세로 영상이든 그게 사진을 찍고 있는 그 모습의 그 아이 반응이나 그런 소리 같은 거를 고스란히 남길 수 있는 동영상이 나중에 고이고이 기억에 진짜 많이 남고 돌려보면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 꼭 촬영 과정을 동영상으로 생생하게 남기시고요. 만삭 촬영은 제가 야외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 드레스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찍는 거 아니면 굳이 안 찍겠다 했는데 되게 잘 진행을 해주셔가지고 어, 이렇게 찍었었어요. 원하시는 컨셉으로 찍을 수 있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스튜디오랑 상의를 해야겠죠. 그리고 저는 셀프 촬영도 했어요. 만삭 촬영들이 다 느낌이 비슷해서 그냥 자연스럽게 찍고 싶었거든요. 그냥 평상시 찍는 사진처럼. 그 아기 사진 셀프로 찍으려면 소품이랑 옷 같은 거 막 다 사고 그래야 되는데 만삭 셀프 사진은 뭐 저희만 찍으면 되니까 크게 돈이 들지는 않았었어요. 여기까지 성장 앨범에 대해서 정리해봤는데 다시 또 생각하니까 그때가 또 새록새록 생각나기는 하네요. 어쨌든 잘 선택하셔서 어, 좋은 사진 남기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또 일목요연한 정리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